이래서 히사히토 신노가 성인식을 위해 일억 엔을 쓴 거군요. 그는 어린 나이에 유전자를 개선하려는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최근 연기되었던 유히토 왕자의 성인식이 마침내 순조롭게 열렸습니다. 알려진 바에 따르면 이번 성인식 비용은 무려 일억 엔에 달했지만 사람들의 관심을 끈 것은 화려한 연회가 아니라 뜻밖의 인물이 연회장에 나타난 일이었습니다. 바로 쓰쿠바 대학 총장입니다. 평민이 어떻게 황궁 연회에 나타날 수 있었을까요? 사실 그들은 이미 은밀한 약속을 맺은 상태였습니다. 관례상 도쿄대학이 황실 자녀들의 가장 흔한 진학처입니다. 그러나 사십 년 만에 태어난 첫 남성인 유히토에게는 일본 황실의 미래가 모두 이어집니다. 전통적인 황실 학원만으로는 다음 세대 우수 유전자를 선발하기에 부족했습니다. 그의 부모인 덴노 도쿠히토와 마사코 황후 역시 대학 시절 만나 사랑을 키웠습니다. 전해진 바에 따르면 유히토 왕자가 입학하기 전 국내청은 쓰쿠바 대학 학생들을 전수조사하여 캠퍼스 내 우수 유전자를 모두 유히토 친왕의 후보비 목록에 기록했다고 합니다. 여러분은 선택될 거라고 기대하시나요?